오늘 써볼 포켓몬은 네오라이트야. 줘도 안 먹을 공격력에 줘도 안 먹을 내구, 줘도 안 먹을 스피드를 가진 줘도 안 먹을 포켓몬인 네오라이트는 진짜 왜 쓰는 건지 모르겠는 전형적인 도감 채우기용 포켓몬이거든. 하지만 그런 녀석도 현미경으로 일억 배쯤 확대하면 하나쯤은 장점을 찾을 수 있는데 쓱쓱을 받으면 노력치 투자 없이도 흑마 버드렉스를 추월할 수 있고 순풍 기술로 아군의 스피드 supporting을 해줄 수 있으니까 어떻게든 쓸 수 있지 않을까? 먼저 상대 선봉은 웨이니발이랑 코프니크가 나왔어. 내 선봉은 가이오가랑 네오라이트를 내줬는데 네오라이트가 슥슥만 터지면 여기 있는 그 누구보다 빠른 스피드를 가진 포켓몬이 되거든. 물론 선공기만 없다면 말이지. 어쨌든 난 가이오가가 고의 스카프를 안 주자니 스피드가 느리고 그렇다고 안경을 안 주자니 딜이 그렇게까지 센 건 아니라서 항상 아이템 선택이 아쉬웠거든. 하지만 그 부분은 네오라이트가 모두 해결해줄 수 있는데 누구보다 빠른 스피드 boosting으로 가이오가에게 고의 안경을 줘도 부담없으니까 가이오가의 단점을 모두 케어해준 것이나 다름없거든. 거기에 아무리 딜이 개박살났다고 해도 잠비 버프도 있어서 아주 못 봐줄 데미지가 나오거든. 진짜 잠비 받고 우라오스 반피도 못 간 게 포켓몬이냐? 뭐 어쨌던 가이오가와 환상의 콜라보를 이루는 서포터를 원해? 근데 엘풍 놔두고 이딴 걸 써야 하냐?